아, 언니 10만 원?
네,
꽤 많이 나왔어. <laughs>
어, 고민이 정도
근데 이거 어제 들어온 건데 되게 이쁘잖아요?
음.
이거 되게 예쁘고 얘는 꼬리가 움직여.
어머.
손 펴봐봐.
음.
얘는 얇으니까 괜찮다.
얇으니까
근데 여기 좀 두꺼운 거 한번 껴볼게요.
반돈이어서. 아,
얇은 게 낫다 언니. 확실히 여기 순금으로 할 거면 얇은 게 낫고.
그러네요. 아, 이거는 반돈이에요?
네. 그래서 반돈이 언니 얇은 게 요게 있고요.
어.
비슷한데 얘는 큐빅이 있고 얘는 큐빅이 없고 얘는 여기 링이 볼이 들어갔고 얘는 민자.
음, 음.
그리고 얘도 반돈.
얘는 반돈이 이렇게 커.
좀 이제 속에가 커 보이게 나온 거.
음,
속에 빈 거. 반돈, 반돈, 반돈. 그리고 얘까지 마지막. 느껴볼까요? 얘는 전체적으로 앞이 똑같은 거.
음.
약간 이런 느낌처럼.
한돈을,
아니 꼭 오늘 언니 한 돈을 무조건 써야겠다라고 생각 안 하셔도 되는 게 한 돈 골드바 있잖아요.
음, 음.
그걸로 했다가 나중에 쓰셔도 돼요.
그렇게 할까요, 그러면?
그럼 언니 12만 8천 원 남는다고 보면 돼요. 남는 게. 그럼 이제 돈수는 다 원래대로 가져갈 수 있어요.
그렇게 할까요? 음. 이번에 저 택배 받아도 될까요?
집이 어디죠?
경기도 광주요.
<laughs> 광주요. 네, 택배 보내줄게요.
네.
<laughs>